원찬티비 원찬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운 레몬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직접 키운 거예요?
네, 키운 거라서 그런지 엄청 작고 초록색이 많네요.
아, 그래요? 그래도 잘 키웠는데요? 네, 얼마나 키운 거예요?
몰라요, 한 삼, 사 년?
와, 원찬이 머리만 한데요?
네, 제 얼굴만 하다고요.
네.
제 눈알만 한 거 아니고요.
<laughs> 주세요. 아빠 좀 잘라주세요. 아니, 그렇게 아니었는데요. 띠용.
뿅.
한 번 더. 띠용.
뿅.
한번 까서 먹어보세요. 자, 껍질 까서.
자,
향은 완전 레몬 향이야. 향기는 어때요?
진짜 시큼한 진짜 레몬 냄새. 오, 다
씨도 없어요? 껍질은 잘 벗겨져요?
껍질은 귤이랑 비슷한데.
우리가 키운 건 레몬이 아니고 귤이었다며. 분명 레몬나무라고 샀는데.
근데 귤 맛은 안 나고 레몬인데.
그래요?
작았을 때는
작았을 때는 더 사이즈 작은.
레몬 색깔이었지.
그때도 이, 이거였잖아. 그때도 이랬어?
노랬나?
응.
아니 그때는 좀 더, 아니 그때는 안쪽이 하얀색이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도 이번 건 더 사이즈가 크죠?
응. 오렌지 같은 느낌이 나긴 한데
까서 표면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오렌지 아니고 레몬 맞겠지?
네. 자, 껍질을 까면 이런 모양입니다. 흡사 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무슨 맛이? 레몬이에요? 오렌지예요? 귤이에요?
시지가 않네요.
달콤해요?
단맛밖에 안 나는데요?
달아요?
이게 무슨 맛이야?
단 건 아니고.
응? 진짜 안 시네? 향은 엄청 신데?
아니,
그 전에 먹었어야 되나?
응,
음, 너무 익었나 봐요.
응,
너무 오랫동안 키웠어.
너무 오래 달려 있었나 봐요. 더 빨리 먹을 걸, 그치?
응. 그래가지고 초록색이 안 나.
그러면 레몬 자체도 오래되면 저렇게 된다.
응. 응.
더 키우거나 더, 더 빨리 땄어야 되겠네.
껍질은 너무 뭐 뱉어도 돼요.
아무,
레몬 먹방이에요.
음, 여기서는 레몬 먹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화과 먹방이에요. 무화과 한번 먹어주세요.
좀 먹어요.
네. 그거 뱉고 무화과 드세요.
아,
왜요? 너무 익어서 맛없으니까. 무화과 하나 드세요.
왜? 무화과.
흘릴 수도 있으니까. 음, 음.
<laughs> 만두예요?
그냥 손으로, 그냥 손으로 들고,
음. 무화과 맛있네.
맛있지.
아, 이건 빨리 먹었어야 됐네.
음.
지지가 않아. 음.
엄마가 아까워서 눈으로만 보다 너무 늦게 땄어.
음. 근데 아까워.
그냥 손으로, 손으로 드세요.
그냥 손으로 들고 먹어.
음, 그러면 손으로 들고.
무화과 맛은 어때요?
엄청 달콤하니.
좀 씹고 드세요. 그냥 삼키지 말고 음식을 좀 씹으세요. 무화과 씨가 오독오독 느낌이 좋아요.
오독오독 안 되고 그냥 넘어갔네.
에이에스엠알 된다고 씹으면.
아니야, 이거 부드러워, 그냥.
그래? 하나 더 먹어. 맛을 느끼려고 눈을 감는 거예요? <laughs> 제 음식 먹을 때 눈 감아. 음, 달콤해. 맛있죠?
음, 맛있네.
아까.